와, 얘는 진짜 알차게 달렸네요. 가지가 이렇게 원래 이렇게 알차요?
몰라. 올해는 진짜 농사가 잘 돼. 진짜 잘 날렸죠? 너무 너무 쓰면 안 되니까. 안녕하십니까, 장향진입니다. 재료가 이게 꼴랑 다예요. 오늘은 한정식 집에 가셔야 드실 수 있는 가지를 이용한 가지 양념구이를 알려드릴게요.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가진 저는 지금 이게 가지가 엄청 커서 2개분이에요. 그러니까 한 7cm 정도로 잘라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반 갈라주세요. 랩핑해주세요. 자, 구멍 6개만 뚫어주세요. 전자레인지에 3분 돌릴게요. 되도록 곱게. 청양고추도 다져주세요. 대파 다져주시고요. 제가 이걸 연습하면서요, 한 번은 너무 돌렸고 한 번은 또 너무 덜 돌렸고. 근데 이게 가지의 크기나 두께에 따라서 시간은 좀 조절을 하셔야 돼요. 자, 저절로 물이 빠지고 식게끔 좀 받쳐 놓을게요. 자, 고춧가루 넣어주시고요. 깨도 넣어주세요. 고추장, 간장, 매실청, 맛술, 자, 참기름, 다신물이에요. 3큰술. 자, 양념장 다 만들었습니다. 가지를 이렇게 모양을 잡아가면서 펴주세요. 이렇게 누르면서.
이렇게. 아직 뜨겁네. 모양을 맞춰주세요. 이렇게 크기를.
꼭 더덕구이 그 느낌 나요.
근데 이게 보기도 좋은데 맛도 엄청 좋아요. 자, 기름 둘러주세요. 많이 필요 없어요. 근데 가지가 기름에 구워야 영양 흡수가 잘 된다니까. 자, 뒷부분부터 얹어서 구워주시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구워지고 있어요. 그냥 양념에 붉기만 가면 돼요. 이미 가지는 거의 다 익었는데요. 자, 또 뒤집어 주세요. 담아주세요. 담았던 양념 있잖아요. 그거를 위에 한 번씩 다 덧발라 주시면 돼요. 이렇게 끝났습니다. 가지가 아주 품위 있는 음식으로 변했습니다. 가지 양념구이 드세요. 여러분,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